다시 나타난 윤갑, 영혼인가 함정인가. 붉은 연무 속에서 팔척귀는 조용히 입을 열었다. 윤갑의 혼령이 뱉어졌다. 여리는 숨을 멈추었다. 윤갑? 강철은 분노에 떨며 앞으로 나섰다. 이건 너의 계략이겠지. 죽어있는 영혼을 되살려 우리를 흔들겠다는 거냐. 팔척귀는 미소를 지었다. 아니지. 넌 윤갑과 나를 구별하지 못하는 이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할 수 있을까? 여리는 고개를 숙였다. 윤갑과 강철 두 남자. 그녀는 이무기를 사랑했지만 윤갑이라는 이름을 잊을 수 없었다. 그러나 지금은 혼란이 아닌 결단이 필요했다. 강철이야. 지금의 널 지킬게. 여리는 윤갑의 혼령을 향해 부적을 던졌고 그것은 곧 사라졌다. 그러나 그 순간 여리의 손이 떨렸다. 윤갑의 눈빛이 그녀를 향해 미소 짓던 예전 그대로였기 때문이었다. 강철은 조용히 그 손을 붙잡았다. 괜찮아. 나도 그 눈빛 질투나. 이 작은 고백은 여리의 눈가를 붉게 만들었고 두 사람 사이의 침묵은 깊은 감정으로 이어졌다. 윤갑의 혼령은 사라졌지만 그의 존재는 여전히 두 사람의 마음속에서 흔들림의 그림자를 드리웠다. 최원우의 고백, 숨겨진 역사. 용담골의 깊은 산속 천년된 고목 아래 묻혀있던 광암문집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다. 그 책엔 100년 전 연종대왕의 친위 무사였던 자의 이야기가 적혀 있었다. 그 무사는 왕의 명령이 아닌 권력 투쟁 속에서 희생당한 존재였다. 최원우는 책을 들고 무릎을 꿇었다. 그는 내 조상의 손에 죽었소. 명분 없는 칼 아래서 억울하게. 이정은 침통하게 말했다. 그의 원한은 이해된다. 그러나 지금 그는 귀가 아니라 신이 되었고 사람의 몸을 찢는다. 최원우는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말했다. 그의 이름은 정명. 정명이라는 이름을 다시 부르면 그는 기억 속 사람으로 돌아올 수 있어요. 그 순간 여리의 눈이 흔들렸다. 정명, 그 이름은 내가 어릴 적 들었던 이름이에요. 우리 마을에서 외다리 귀신이 부르던 이름. 왕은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고 가섭 스님은 무언가 오래된 기도문을 꺼내더니 말했다. 정명, 그가 마지막으로 인간으로 남아있었던 순간이 바로 그날이었소. 여리의 제안, 저승사자를 부르자. 궁의 깊은 곳 경귀석을 품은 방에서 여리는 마지막 결정을 내렸다. 나는 넙덕 할머니의 후계자예요. 팔척귀를 천도할 수 있는 마지막 무당이기도 해요. 스님 도와주세요. 가섭 스님은 망설였다. 그 선택은 생명을 건다. 넙덕도 너의 어미도 그 길 끝에 있었다. 여리는 손가락을 물고 피를 꺼냈다. 이미 많은 생명을 잃었어요. 이번엔 내가 걸게요. 경귀석이 붉게 빛나며 화덕차사의 문이 열렸다. 저승의 기운이 어렴풋이 흐르자 강철이 뛰어들어 그녀를 막아서려 했다. 이런 짓 다시는 하게 두지 않을 거야. 하지만 여리는 조용히 그의 뺨을 쓰다듬었다. 지금 멈추면 다음은 원자일지도 몰라. 그 말에 강철은 입술을 깨물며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내 곁에서 벗어나지 마. 단 한 발짝도.
마지막 전투 그리고 진실. 팔척귀는 궁을 뒤덮은 흑운 속에서 점점 힘을 키워갔다. 비비의 야광주를 흡수한 후 그의 기운은 하늘을 찌를 정도였다. 무녀들은 하나둘 쓰러졌고 왕의 금군마저 그 앞에 무력했다. 강철은 자신의 여의주와 야광주를 하나로 합쳐 마지막 힘을 모았다. 손끝에서 검은 불꽃이 일었다. 이게 마지막이다. 강철의 발밑에 검은 원이 펼쳐졌고 여리는 주문을 외우며 그를 감쌌다. 팔척귀는 웃었다. 이 이름을 버리고 너는 무엇을 얻었나? 여리가 입을 열었다. 정명, 넌 아직도 그 이름을 기억하잖아. 돌아와. 이제 그만. 팔척귀의 눈동자가 흔들렸다. 그 이름은 그의 과거, 그의 상처, 그의 원한의 시작이었다. 그를 둘러싼 그림자들이 흔들리고 그 틈에 화덕차사의 손이 뻗쳤다. 정명의 혼령은 결국 어둠 속으로 사라졌다. 남은 건 눈물뿐이었다. 그리고 평화는 올 것인가? 며칠 후 왕은 김봉인의 옥좌를 비운 조정을 다시 세웠다. 강철은 인간으로 돌아와 작은 책방을 차렸고 여리는 상의원에서 안경 대신 부적을 새겼다. 인선 아가씨는 왕실에서 벗어나 시골로 내려갔고 최원우는 광암문집과 함께 다시는 돌아오지 않았다. 왕은 매일 새벽 경기석 앞에서 기도했다. 정명, 그 이름을 기억하겠다. 너의 고통이 반복되지 않도록. 여리는 여전히 물가에 앉아 매일 밤 주문을 외운다. 누군가의 이름은 기억 속에서 지워지지 않아야 해. 강철은 그 옆에 앉아 손을 잡는다. 이제 너의 시간이야. 여리야. 그들의 뒷모습을 따라 등불이 바람에 흔들리고 저 멀리 귀문은 다시 닫혔다. 이번 13화 뇌피셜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댓글이 귀궁의 다음 스토리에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주도 기대해주세요.